어머, 욕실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
와, 좋다.
따봉.
미미미미미.
우리 집은 그냥 대충 비싼 가구 던져놨는데.
2층 욕실에서 주르르 목욕 중이니까 훔쳐보지 말 것.
<laughs>
허걱.
바로 훔쳐봐야지.
미미미미미.
여긴가?
<laughs> 야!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
어, 깜짝이야.
설마 반신욕도 되는 거야, 여기?
나 화장실 볼 거니까 보지 마.
헉, 대박! 반신욕도 돼, 여기.
오, 이쁘다.
어디 있는 거야?
<laughs> 변기에 앉아있는 고세구 대박. <laughs>
이거 사진 찍어야겠다. 언니 목욕하는 거 사진 찍는다.
그럼 나는 너 변기 앉아있는 거 사진 찍을게.
오, 이뻐. 오케이.
다들 어디 갔어?
2층.
2층 안쪽. 언니 근데 이거 사진 이뻐.
2층?
아, 그래? 너도 나름 예쁘게 나오고 있어. 변기에 앉아있는 고세구.
진짜 이쁜데 이거?
집 짱 넓어, 여기.
이거 내가 프사 바꿔서 보여줄 테니까 내 프사
와, 근데 이거 반신욕도 되는 게 대박이다.
아, 저기. 우와, 여기도 집이, 우와, 대박이다. 헉!
우와.
우와. 우와, 갑자기 <laughs> 헐 벗어버리는데?
<laughs> 찬이, 너도 반신욕 해봐. 아주 따뜻하다고?
알았어.
언니 이것 봐. 나 프사 한번 봐봐.
볼게.
우와, 대박이다.
언니 목욕한 걸로 바꿨어.
우와, 너무 따뜻하고 행복하고, 우와,
아씨. 그럼 나는 변기 앉은 고세구 해야지.
아, 나 일어나 버렸네.
기분 좋아.
이미 찍었어.
나 완전 부자가 된 기분이야.
아. 사진 찍어줄까?
<laughs> 와, 대박이다, 이거.
응.
어떻게 찍어야 되지?
와, 큐큐.
아, 다들 밖에서 <laughs> 보고 있는 거 뭔데?
내가 보이는 거야?
와!
다들 욕실 밖에 서 있는데?
그러지 마.
나 씻을 거니까 보지 마.
무릉도원이네요.
<gasps> 당장 천장으로 몰래 훔쳐봐.
사진 찍어.
<laughs>
<laughs> 여기 김 나와.
천장으로 몰래 훔쳐봐.
천장 보면은.
<laughs> 천장으로 몰래 훔쳐봐.
이것도 사진 찍어야겠다. 언니 훔쳐보고 있는 거 찍을래.
대박. 나 지금 올라왔음.
올라왔는데?
천장에.
아, 저거 찍어야겠다.
<laughs> 몰카 찍을게요.
미쳤어?
아, 미친 사람 아니야!
미친 사람 아니야, 저 사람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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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<laughs> 나가, 나가, 나가.
아까비 한 장밖에 못 찍었는데. <laughs>
우와, 불도 꺼져.